어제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 잘 다녀왔습니다. 잘 다녀왔는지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기도하는 사람은 딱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로 안 게 아니고요. <laughs> 어제 갔다 온 친구들이 겨울에 또 갈 거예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요즘 학교에서도 얼마나 좋은 시설로 갑니까? 그러니까 갔다 오면 일단 좋았어도 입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아, 힘들었어요. 다음에 안 가요. 막 이러거든요. 근데 어, 좋았다고, 내년에 겨울에 또 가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봤을 때 어, 그건 정말 좋았던 거죠. 어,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한 자리에 그 마음을 하나님이 만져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그 시간들을 기쁘고 감사한 것으로 채워주셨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우리 안종상 목사님이 요즘 감량에 성공하셔서 젊어지셨는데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더 젊어졌어요. 네, 수고했다고 한마디씩이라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밤새 열대야가 심했죠. 오늘도 우리 교회 웬만해가지고는 이렇게 후끈후끈하지 않은데 침통처럼 더워요. 다들 얼굴을 뵈니까 잠을 설친 것처럼 보여요. 네. 이게 자기가 배고프면 딴 사람도 뭐 해 보여요? 배고파 보이고, 저도 잠을 설쳤더니 다른 분들도 다 잠을 설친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모세를 통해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는 장면을 보여주고 계세요. 근데 그것은 관유를 머리에서부터 부어서 그들을 깨끗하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장면이 나와요. 관유가 뭡니까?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름이에요. 그 하나님께 드려지는 기름은 성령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어노인팅이라고 불러요. Anointing. 따라하겠습니다. Anointing. 뭐 읽고 쓸 줄은 몰라도 누가 얘기하면 알아는 들어야 되잖아요. Anointing 그러면 그건 기름 부으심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셔서 너하고 달라라고 구별하시는 거예요. 너 네 생각에 아, 쟤랑 나랑 다를 게 뭐 있어. 차라리 쟤가 나보다 낫다. 이런 생각 들 때 주님이 뭐 하시는 거예요? 기름을 부으시, 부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노인팅은 언제 일어나냐 하면 왕을 세울 때, 제사장을 세울 때, 선지자를 세울 때 딱 세 번 하나님께서 기름을 그에게 머리에 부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구별되었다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 모두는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주인 행세하며 사는 자리에서 회개하여 돌이키고 주님이 내 마음 가운데 나와 함께 거하심을 임마누엘, 그냥 임마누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하셨다라고 하는 의미를 거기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오셔서 임마누엘 하셨다라는 것을 믿는 믿음을 갖는 거예요. 와닿진 않아도 설마 그러겠어라고 우리의 생각은 그 모든 상황들을 다 의심하게 만들지라도 우리는 믿음을 붙잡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저 어디 우주 건너편에 계셨다가 심판하러 이 땅에 오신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신경이 문제가 좀 많아요. 우리 지난번에 심방 가서도 그런 얘기를 좀 나눴어요. 우리 이명희 목사님께서 얘기를 쭉 해주셨는데 사도행전이 문제가 좀 있어요. 그게 이제 기본 출신이 카톨릭에서부터 나온 거기 때문에 어, 그래요. 근데 제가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거 몇 군데 문제가 있, 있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또 어느 교회에선 사도신경을 안 하기도 해요. 근데 우리는 그 고백하는 그 고백의 정신, 그 고백하는 고백에 담겨있는 의미를 마음에 새기고 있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한국교회 전통에서 이제 사도신경을 쭉 선포해 오지 않았습니까? 이 사도신경은 사도들의 고백이에요. 주기도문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일 점 일에 그르친 게 없어요. 예수님 말씀하고 가르쳐 주신 그대로니까. 근데 사도신경은 사도들의 고백이기 때문에 사도들이 모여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다 모였을 때 네가 만난 하나님, 내가 만난 하나님, 어? 너는 또 그런 하나님 만나서 아 찬양을 통해 만나는 거야, 아, 기도를 통해 만나는 거야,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이 만나주셔. 온통 하나님에 대한 자기의 주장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 하나로 모아가지고 뭐요? 똑같은 고백을 하자. 그래서 만들어진 게 사도행전이, 사도신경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을 함께 선포하는 경, 선포하는 글귀가 사도신경인 거예요. 그런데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십자가에 앉으시고 보좌에 앉으시고 심판하러 오시리라. 여러분, 이걸 우리가 이제 고백하다 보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분이지 내 마음 가운데 계시다라는 것을 생각도 못한 거예요 우리가. 그리고 다시 심판하러 오신다 그랬으니까 여기 계신 거예요, 안 계신 거예요? 여기 안 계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이 계신 거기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 티켓 끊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티켓 잃어버리지 않고 나중에 티켓만 딱 내면은 그 구원 열차 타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그 보좌 우편으로 가서 <laughs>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이거 누워서 침 뱉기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부흥사님들이 뭐 간증하는 이야기들, 예화로 하시는 말씀들이 다 거기에 묶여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예요. 어, 죽어가지고 천국에 갔는데 그 예수님이 거기 계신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내가 가니까 아, 잘 왔다고 이렇게 하셨어요. 근데 담임 목사님이 천국에 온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냥 막 맨발로 확 그 입구까지 와가지고 환영한다고 잘 왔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도님이 어때요? 뭐야, 천국에서도 이거 담임 목사만 이거 어? 우대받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막 섭섭한 거예요. 말도 안 되죠. 근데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좀 속상한 거예요. 그랬더니 너무 속상해가지고 예수님한테 물어본 거예요. 예수님, 근데 천국에서도 목사님만 저렇게 환영받고 더 우대받네요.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또 예수님이 막 웃으시면서 이랬다는 거예요. 너무 목사가 온 지가 오, 오랜만이라서. <laughs> 여러분, 이 이야기를 보십시오. 온통 천국은 거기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예수님은 거기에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다. 내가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그 피 흘리신 피로 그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으시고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셔서 임마누엘 되셨다라는 사실을 이 사도신경을 선포하다 보면 <laughs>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심판하러 오시는 분이니까 여기는 안 계시고 거기 계신 분이고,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거기를 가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도 거기를 가야 되고.
여러분 오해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라는 것은 그 예수님의 권위는 그 하나님의 권위와 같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그 우리가 아들 데리고 다니듯이 아들 가르치듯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가르치고 데리고 다니는 게 아니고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다라는 고백은요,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다라는 고백과 같아요. 그래야 성령님이 내 마음 가운데 나를 충만하게 하신다라는 것이 뭐요? 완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기 계시고 예수님은 오셨다 가셨고 성령님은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신다가 아니고, 하나님도 예수님도 성령님도 내 마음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세요. 근데 나는 이 땅에서 삶이 하나님 나라가 아닌 것은 말이 안 되잖아요. 예수님이 계신 곳이 하나님 나라니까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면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 가운데 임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다라고 고백은 하는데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막 늘 욕심이 막 올라오고 막 분노가 올라오고 섭섭하고 원망이 올라오고 탄식이 올라오고 두렵고, 이거 지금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심을 믿는 믿음의 자리에 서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교회를 오래 다녔다라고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직분을 받았다라고 하나님이 그래 너는 믿음이 좋아 인증 이렇게 해서 인증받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오늘 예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다라는 사실이 추호의 의심도 없이 믿어지고 받아들여지고 인정되어지는 것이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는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것이 내가 지금 믿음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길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 앞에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하신 게 뭐예요? 기름 부으심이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를 충만하게 하셔서 머리로부터 기름을 붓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머리까지 가득 차 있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고 성령님이 우리를 충만하게 가득 채워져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통하여 하는 말이나 우리가 보여지는 것이나 아, 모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성령이 그 뜻을 나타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세요? 위임식을 하거든요. 위임식. 위임식이 뭡니까? 모세에게 주셨던 권위를 아론에게, 아론에게 주었던 권위를 그 아들들에게 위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보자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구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귓볼에 바르고 엄지손가락에 바르고 엄지발가락에 발라서 온 전신이 그 피로 깨끗하여졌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기름을 발라서 그 기름을 부어서 성령의 충만함을 선포하고 그 피를 발라서 그 깨끗하여졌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그들에게 덧입혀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피를 발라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날마다 그 예수의 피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음을 나타내는 그 보혈, 그 피로 우리를 씻고 씻고 씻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님이 우리를 통하여 마음껏 이 땅 가운데 행하시고자 하시는 아버지의 뜻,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기를 주님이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사는 이곳에서, 이 땅의 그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자유하기를 원하시고 평안하기를 원하시고 기뻐하기를 원하시고, 또 기회를 드려야죠. 자유하기를 원하시고 평안하기를 원하시고 기뻐하기를 원하시고 감사하기를 원하시고 인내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주인의 신실하심을 믿고 그 믿음의 길에 서 있으면 그 주인의 신실하신 인도하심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린 인내라고 부르는 거죠. 그걸 다른 말로 순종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내가 주인 행세하지 않고 주인의 인도함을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게 순종이에요. 주인이 나를 인도해 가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의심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묵묵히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 길은 사람들이 많이 찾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문이 좁아서 그래요. 넓은 길에 아주 멋들어지게 보란 듯이 그 문을 쫙 열고 들어가기를 원하거든요. 그 길은 잘 사람들이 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좁고 협착하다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세요. 이게 과연 될까 싶은 길이에요. 사람들이 이거 하면 절대로 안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그 경험 때문에, 자기의 생각 때문에 엄두도 내지 않는 길이에요. 우리는 믿음으로 그 길을 걸음을 내걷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이 안 될 것 같은 이 자리에서 되게 하시는 능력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게 손해볼 것 같은데 이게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는 자리라는 것을 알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이 땅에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원리가 뭐예요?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를 구별하시고 그 피를 바르셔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은혜라는 거예요. 그 은혜 안에 살게 되면, 그 은혜를 붙잡으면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그렇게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선포할까요? 너희는 칠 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우리가 순종은 할 수 있으면 하고 또 할 수 없으면 나중에 할 문제가 아니에요. 이것은 죽고 사는 문제예요. 그 회막에 머물러서, 구별된 곳에 머물러서 그 우리에게 하신 명령을 지키라. 그러면 사망을 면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은요, 우리가 죽고 사는 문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으면 하고 못하면 나중에 몰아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죽고 사는 문제가 순종에 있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붙잡으시기를 축복해요. 그렇게 하면 삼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선포할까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모든 일을 준행하니라. 아멘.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성막을 짓는 일, 그 성막 안에 들어가는 기구들을 만드는 일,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하여 하시잖아요. 근데 그들이 처음 해보는 일이잖아요. 그들이 처음 해보는 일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어떻게 하세요? 잘 감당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한 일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만족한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누가 한 일이에요? 다 하나님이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하신 일이에요. 성령으로 하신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순종하면 나머지 일은 누가 다 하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우리를 통하여 기름 부으셔서 감당하게 하시는 은혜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걱정할 일이 아니라 그냥 순종을 선포하고 믿음의 걸음을 내걸으면 성령께서 우리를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그 자리 가운데 나타내시는 거예요. 이걸 자꾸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한 번 경험하고 두 번 경험하고 다섯 번 경험하고 열 번 경험하면서 믿음이 확장되고 돈독해지고 견고해지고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의 자리에 이곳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기름 부어 구별하기 원하세요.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선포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와 열매를 구하는 우리의 간절함을 통해서 오늘도 공급하시고 우리의 머리까지 그 기름을 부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나타내시고 그 피로 우리를 씻으시고 오늘 우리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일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고백하기를 원해요. 주님, 하나님의 나라를 살기 원합니다. 임마누엘이 내 삶을 통하여 이루어짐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 나타내 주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하나님, 주님께서 위임식을 통하여 모세에게 주셨던 권위를 아론에게, 또 아론에게 주셨던 권위를 그 아들들에게 승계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기름 부어서 우리를 성령에 충만한 사람으로 세우시기를, 그렇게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그 피로 씻으시고 임마누엘, 그 하나님의 나라가, 그 권능이, 그 준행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 우리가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로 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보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연약함으로 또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름 불러 기도할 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들, 내가 먼저 주님께 성결한 세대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으로 우리의 모든 공동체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님의 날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공동체 지체들을 위하여 중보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를 통하여, 이 제사를 통하여 그 성령의 역사하심을 나타내시는 주님, 오늘 하나님 아버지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데 방해받지 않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그 피를 발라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오늘 주님, 선포되어지는 말씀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나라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우리 감곡에 있는 푸른마을 교회로 우리 말씀을 선포하러 제가 가게 됩니다. 하나님, 선포하는 말씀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그 십 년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나타내 알게 하신 그 역사를 그들 가운데도 나타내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우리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